1956년에 발표된 이혜연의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는 대중가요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한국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여인의 슬픔을 몹시 절절하게 표현하고 있지요. 여기서 단장은 끊을 단, 창자장으로 이루어진 단어로 말 그대로 창자가 끊어졌다는 뜻입니다. 그 여인의 슬픔이 얼마나 컸으면 창자가 끊어졌을까요? 그 여인의 슬픔을 다른 말로 하면 스트레스입니다. 내 사랑하는 남편이 철사줄로 묶여 다리를 절절 끌면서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그냥 지켜보아야 했던 여인의 슬픔, 그 스트레스는 이루 말로 표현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스트레스를 단장이라고 표현했지요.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슬픔을 가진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식을 먼저 보낸 부모님들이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평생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염증으로 고생하시지요. 이렇게 가슴속에 한이 쌓여 발생하는 다양한 질병들을 치료하기 위한 치료법은 단순한 치료법이 아니라 지지와 이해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어려움을 들어주고 자신의 감정을 확인하고 기댈 어깨를 제공할 누군가가 필요한 것이지요. 판단 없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이해한다고 느낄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